내가 몰빵한 코인이 증권형으로 분류가 되면 내 코인이 망하나요? 글쎄요. 지금 들고 계신 코인이 유틸리티 코인인가요? 증권형 코인인가요? 특정 기관에서 지정을 해서 이 코인은 어떤 코인이다 라고 말하지 않으면 정확한 분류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여지껏 우리가 매수해왔던 꽤 많은 종류의 코인들이 유틸리티 코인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요. 유틸리티 코인을 설명하자면 특정 코인을 언급할 필요는 없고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카카오택시를 이용하는데 카카오택시 어플리케이션 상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코인, 예를 들자면 카테코인이 있다고 해볼게요. 이 카테코인을 들고 있는 사람이 카카오택시를 이용할 때 사용한다는 기능이 있는 거잖아요. 나는 이 코인으로 택시를 탈 수 있어요. 근데 내가 택시를 타지 않으면 카테코인은 나한테 의미가 없는 거겠죠. 내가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택시 탈 때만 사용하는 거예요. 그게 아니면 이건 쓸모가 없는 거죠. 근데 특정 앱 생태계에서 순환되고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유틸리티 코인이 아니고 그 회사 자체, 그 회사 자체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코인, 뭐 예를 들자면 카카오 코인인 거겠죠. 대중들이 카카오의 서비스인 카카오 택시를 많이 이용하면서 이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서 회사의 값어치가 올라가고 그에 따른 수익을 배당이라던가 해당 코인의 금액 상승분으로 인해서 자본 수익을 얻는다거나 수익을 주겠죠. 왜냐하면 내가 그 코인을 가지고 있다는 건 회사 지분의 일부를 가지고 있다는 거니까요. 이게 제가 생각하는 증권형 코인에 대한 개념이고요. 그러니까 내가 증권형 코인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증권형 코인으로 분류가 된다고 해서 망한 건 아니죠. 지금 시장 특성상 기축으로 사용하는 코인들이 가격이 상승하면 그 기축 코인으로 매수한 내 코인들이 같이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구조이기도 하고, 아니면 특정 서비스에서 사용하는데 사용자는 많은데 코인 수량이 아주 극소량이어서 수요와 공급의 법칙 때문에 가격이 상승할 수도 있겠죠. 이처럼 뭐 당분간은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차후에 전 세계에서 각국의 법적 통화로 모든 코인들을 구매할 수 있는 시점이 되면 특정 디앱 내부에서만 사용하는 유틸리티 코인으로 자본 수익을 얻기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저도 채굴업 관련 코인이나 뭐 대출 아니면 staking 할 수 있는 증권형으로 분류될 수 있는 코인들을 가지고 있는 편인데요. 이런 코인들이 제가 생활하면서 노동을 하지 않아도 저를 먹여 살려주는 패시브 인컴이라고 하죠. 자동화 수익을 구축할 수 있게끔 해주지 않을까 합니다. 지금 현재 증권 관련 코인 쌍두마차라고 할 수 있는 폴리매스라던가 티제로 말고도 몇 가지 예의주시 중인 프로젝트가 있는데요. 좀 더 준비가 되면은 제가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내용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림종 버튼도 눌러주시면 새로운 컨텐츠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 복지사였고요. 좋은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